안녕하세요. 토론토 realtor 웬디입니다. 오늘은 어, 연방 정부에서 예산안으로 발표한 내용 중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을 어, 다뤄보는 그런 동영상입니다. 이 새로운 정책이 시작되는 그 목적을 다뤄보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주택시장의 가장 근본적인 원- 문제라고 지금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공급이 부족한 점. 네, 그래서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생애 첫 주택을 구입하려는 캐네디언들을, 외국인보다는 캐네디언들을 더 돕겠다라는 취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기존의 sellers market이 되면서 바이어들이 어, 온전한 보호를 받지 못했다라는 점들을 감안해서 바이어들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renters, 그러니까 tenant들도 보호할 수 있도록 그러한 방향으로 발전하겠다는 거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부동산 어, 이 거래를 하는 과정 가운데 뭔가 좀 부정당한 행위들을 규제할 수 있는 그러한 쪽으로 더 강화할 수 있는, 네, 그러한 방향으로 움직이겠다는 거고요. 그리고 affordable한 housing에 대해서, 네, 더 강조를 하고 또 뭐 원주민이라든지 이런 분들, 소외된 계층에 대한 주택 공급 면에서도 더욱 신경을 쓰겠다는 목적입니다. 이 연방정부의 예산안에는 다양한 내용이 들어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을 구체적으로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는 Tax Free First Home Savings Account인데요. 그 알알에스피처럼 이 saving account에 사만 불까지 save할 수 있는, 네, 그러한, 네, 계좌를 First Home Buyer 대상으로, 네, tax free죠. 네, 만들겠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. 네, 두 번째는 향후 이 년간 캐나다에서 외국인은 주택을 살 수 없도록, 네, 투자를 할 수 없도록 그렇게 제정을 하겠다는 건데요. 어, 이는 아까 두 번째 목적으로 캐네디언들의 첫집 장만을 돕겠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나온 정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외국인이면 전혀 집을 살 수가 없냐? 꼭 그렇진 않아요. 그 예외는 이제 향후에 이민을 생각하고 있는 유학생이라든지 아니면 워크 퍼밋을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에는 시민권자도 아니고 영주권자가 아니더라고 할지라도 집을 주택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또 난민 신분 그리고 이민 지금 절차를, 영주권 절차를 어, 밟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조건을 만족하신다면은, 네, 주택을 그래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십 퍼센트라는 외국인 특별세를 고려를 하셔야 되겠지만요.
이 새로운 예산안에 포함된 또 다른 내용은 이 property flipper에 대한 내용인데요. 예전 같으면은 이제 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예, 집을 사셔서 거기를 이제 renovation을 한 다음에 일 년이 안 되는 기간에 이제 다시 되팔고 그러면서 이윤을 어, 창출하던 그런 investor들이 적지 않았는데요. 이제는 정부에서 십이 개월 동안 가지고 있지 않았던 집이 샀던 가격보다 판 가격에서 이제 이윤이 많이 났을 경우에 이것에 대해서 business income으로 과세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. 지금 기준에 기준이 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부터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first home buyer들을 돕기 위해서 어, 기존에 나와 있었던 그 First Home Buyer Incentive 정책 있잖아요. 이 정책의 기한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정책은 이 New Housing Accelerator Fund라고 해서 주택 공급을 가속화하는 기금이라는 건데요. 이 정부에서 사십억 불을 앞으로 오 년간 투자를 해서 이 십만여 채 이상의 네, 새로운 집이 공급이 될 수 있도록 네, 그렇게 어, 공급을 촉진하는 정책을 펼칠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특히 이 affordable housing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 이 이 년 동안 십오억을 네, 들여서 이 육천 개의 새로운 affordable affordable housing이 이제 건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더 속도를 빨리 하겠다라고 말을 했고요. 이 적어도 그 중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Women Focused Housing Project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네, 이천이십이 년 연방정부 예산안 중에서 부동산 정책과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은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얼마만큼의 실효를 거둘지 모르겠지만 어, 아무쪼록 이 정책으로 인해서 보다 많은 분들이 내 집 장만에 어, 도움을 받으시는 그러한 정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